뭐가 좋을라 그래?
빠빠.
빠빵. 응, 이거 내려, 내려. 혜진이가 내려. 응. 어우, 했네. 어, 열어. 응, 열어. 응, 혜진이가 내려. 혜진이가 열어. 혜진이 열어, 이거. 이렇게. 안 돼? 엄마, 아빠,
빠빠.
빠빠이. 어휴. 오, 안 돼. 오우. 거기도 하고, 그래도 안 돼. 음, 음, 왜? 응. 문 닫아줘? 응, 그래, 문 닫아줄게. 어우, 어우, 할머니도 안 돼. 어, 혜진이가 해봐.